네, 안녕하세요. 혼술아재입니다. 술 읽어주는 남자 추천 와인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와인은 바로 이 와인입니다. 리오하 하면 어떤 포도 품종이 떠오르시죠? 리오하, tempranllio. 네, 스페인의 리오하는 이제 템프랄리뇨로 제일 유명한 지역 중에 하나인데, 그 지역에 있는 luiscanas라는 그 와이너리의 <clears throat> 가장 그 기본급인 크리엔자급 와인으로 준비했습니다. 빈티지는 2014년 빈티지고요. 이제 스페인 와인은 등급이 리오하 지역 스페인 와인은 등급이 이제 크리엔자, 리제르바, 그랑 리제르바 이렇게 나뉘어요. 그래서 크리엔자는 2년 숙성한 와인이라 보시면 되고요. 리제르바는 3년, 그랑 리제르바는 5년 동안 이제 와이너리에서 숙성을 진행한 다음에 이제 시중에 판매를 하는 와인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숙성을 오래 하는 기간이 생길수록 <clears throat> 비용이 더 발생하니까 가격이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스페인 와인을 드실 때 크리엔자라고 써 있는 게 가장 기본급 와인이라 보시면 되고요. 가격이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와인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 이건 미리 따놓지는 못했는데 뭐 사실 뽕따에서 드셔도, 뽕따는 이제 그냥 바로 저처럼 마시기 전에 바로 따서 드시는 걸 이제 와인 드시는 분들이 그냥 네, 재밌는 말로 뽕따라고 하시는데, 네, 그냥 뽕따로 드셔도 되고요. 사실 드시기 전에 한 30분 전에 미리 열어놓으시면 조금 더 이제 그런 알코올이 살짝 날아가면서 훨씬 드시기 편한 그런 상태가 되긴 합니다. 따라 볼게요. 네, 조금 네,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와인 소개 조금 더 하면, 얘 같은 경우에는 tempranllio 95%에 가르나차가 5% 들어가 있는 그런 블렌딩이고요. 보통 이제 이 리호야나 이런 템프랄리뇨를 사용하는 경우에 tempranllio 100%를 사용하는 경우는 잘 없더라고요. 뭐 마주엘로나 그라시아노, 뭐 그리고 가르나차 이런 애들을 약간씩 섞습니다. 뭐 많게는 15%, 20%까지 섞을 때도 있고요. 적게는 5%. 얘 같은 경우는 이제 5%의 가르나차가 들어가 있죠. 가르나차는 뭐 프랑스에선, 아니, 스페인에선 가르나차, 그리고 이제 프랑스에선 그르나슈 이렇게 부르는 품종인데, 이제 보통 걔를 넣으면 알코올 도수가 좀 더 올라가는 그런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탄닌감이 많은 와인은 아니고요. 좀 포송포송하고 솜사탕 같은 그런 와인 종류인데, 사실 이제 가르나차를 메인 품종으로 사용하는 스페인 지방은 리오야보다는 프리오랏, 네. 프리오랏이 이제 가르나차를 좀 메인 포도 품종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 지역이고요. 그리고 이제 리오하는 그냥 그 전통적인 템프랄리뇨가 강세를 보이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그 뒤늦게 뜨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가 뭐 프리오랏도 새로운 지역이지만 그 이 아프리카 쪽 해안에 붙어 있는 이끌라나 후미아 이 지역이 있는데, 이제 거기는 모나스트렐, 프랑스 말로는 무드베르 포도 품종을 주력으로 사용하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근데 이제 스페인 와인 하면 템프랄리뇨라는 그런 일반적인 그런 네, 그 선입견들이 있긴 하죠. 그 실제로 그런 와인들이 많이 수입되기도 하고요. 소비도 많이 되고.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그 12개월 동안 오크 cask에서 숙성을 했는데 60%가 French oak, 40%가 아메리칸 오크를 사용했다고 해요. 재밌는 점이 <clears throat> 사실 크리엔자급인데 12개월 숙성했으면 진짜 숙성을 많이 한 거예요. 보통 크리엔자급은 2년만 숙성하면 크리엔자 와인이 되는데 2년 동안 계속 그 오크통에 숙성하는 게 아니라 와인을 만드는 발효시키는 그 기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게 뭐 한 3개월에서 뭐 5개월 뭐 정도 걸리기 때문에 와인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오크통에서 숙성을 할 수도 있고 좀 큰 오크 vat에서 숙성을 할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거기서 숙성을 뭐 크리엔자급은 6개월만 숙성을 하면 크리엔자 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짧게는 6개월만 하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두 배인 12개월을 숙성을 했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오크의 풍미가 더 많이 묻어 있겠죠. 그리고 스페인은 일반적으로 아메리칸 오크를 더 많이 사용하는 특징이 있어요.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그 French oak의 비중이 60%나 된다는 그런 특이한 점이 있고요. 그게 왜 또 의미가 있냐면 French oak가 아메리칸 오크보다 비쌉니다. 그래서 French 오크통이 아메리칸 오크통보다 똑같은 크기가 더 비싸요. 그래서 더 비싼 통을 썼다는 건 그만큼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있다는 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거나 얘네는 자신들의 그 와인에 대한 품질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 6개월만 숙성해도 받을 수 있는 크리엔자 등급 와인을 만드는데 12개월을 숙성했다는 것과, 그리고 일반적으로 아메리칸 오크를 더 많이 사용하는 스페인 지역에서 French oak를 60%나 사용했다는 점이 이제 좀 특이한 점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인지 마시기 제 입맛에는 되게 맞아요. 제가 솔직히 템프랄리뇨라는 포도 품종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요. 제가 선호하지 않는 포도 품종이 크게 tempranllio, 말벡 이 두 종류를 제가 그렇게 선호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clears throat> 이 리오하 와인을 그렇게 자주 마시진 않는데 얘는 우연한 기회에 접했는데 tempranllio 같지가 않은 거야. 너무 맛있어요. 그래갖고 그 이후로 엄청 많이 먹게 된 와인 중에 하나인데 그 tempranllio 특유의 약간 쿰쿰한 그 향이 얘는 잘 없어요. 네, 잘 없어요. 그래서 되게 제 입맛에도 맞더라고요. 되게 맛있고, 네, 되게 과실향이 그 쿰쿰한 향도 이제 그 tempranllio 특유의 과실향 중에 하나일 건데 그게 잘 억제된 진짜 그 베리스러운 과실향이 잘 표현되는 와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셔보겠습니다. 약간 부싯돌 종이 같은 향이 좀 나네요, 오늘은. <laughs> 잔을 잘 <laughs> 보관을 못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이거는 사실. 네. 엄청 새콤하면서 입에 착착 감기는 MSG 팍팍 쳐 있는 것 같은 자두? 네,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근데 오늘은 이상하게 제가 이거 진짜 많이 마셨는데 오늘 이상하게 그 tempranllio 특유의 쿰쿰한 향은 아니지만 입에 넣었을 때 그 분유스러운 약간 그 느끼함이랄까요? 그게 오늘은 좀 느껴지네요. 제가 평소에는 못 느꼈는데 오늘 <laughs> 이상하게 또 이거, 네, 이 방송을 하려고, 네, 마시다 보니까 또 그런 맛이 감지가 조금 되네요. 사실 와인이 재밌는 게 병마다 그리고 마실 때마다 맛이 조금씩 달라요. 이게 항상 똑같으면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지만 어쨌거나 와인의 매력이자 뭐 재밌는 점이 병 똑같은 그 이름에 똑같은 생산 연도를 가진 와인이더라도 마실 때마다 그 느낌이 다르다는 게 재밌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거를 막 6병 사놓고 집에서 한 몇 달 동안 드시면 그 중에 제일 맛있는 애가 한 번씩 있어요. 꼭. 그 제일 맛없는 애가 당연히 있고요. 제가 오늘도 이거 이 근처에 이제 제가 자주 가는 와인샵이 있는데 오늘도 이거 샀더니 이거 또 사세요 그러더라고요. 그 사장님이. 그래갖고 아, 네, 저 요즘 이거 완전 꽂혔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왔는데 와인을 드실 때, 네, 얘 같은 경우에는 아마 마트에는 없을 거고요. 네, 지역 와인샵들은 아마 좀 풀려 있을 거예요. 좀 풀려 있을 거예요. 수입사는 크리스탈 와인이 수입했기 때문에 거기도 좀 큰 수입사니까 주변 와인샵들은 풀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와인을 사실 때 뭐 싸게 파는 막 그런 큰 대형 매장들이 그 경기도권에 있잖아요. 서울 지나서. 근데 그런 데 가시는 분들도 계신데, 뭐 그래서 이제 그런 데 세일할 때 막 몇십 병씩 사놓고 드시는 분들도 계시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한 번에 너무 많이 사놓으면 그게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그때 그냥 그 제가 주로 활동하는 지역에서 가까운 이제 와인샵들 몇 개를 뚫어갖고 거기 이메일 리스트를 등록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계속 이메일을 발송을 해줘요. 메일 리스트를. 그러면 이제 그 메일을 보고 이제 괜찮은 와인이 들어왔으면 이제 그때그때 가갖고 몇 병씩 사서 마시고, 뭐 때로는 보통 한두 병씩 사서 마셔요. 왜냐면 그 한 번도 안 마셔본 와인을 막 세네 병 샀다가 한 병 먹었는데 맛이 없어갖고 약간 애를 먹었었던 적이 있어서 저는 일단은 이제 처음 보는 와인은 한 병을 마십니다. 그 다음에 맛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할인하고 그럴 때 좀 많이 사다 놓고 그런 편인데, 얘는 진짜 추천드리는 게 이렇게 뭐 지인들이랑 이렇게 한 번씩 식사하시면서 와인 드실 때 있잖아요. 그때 와인 한 병 들고 가셔야 되잖아요. 그때 들고 가시면 대부분 좋아하세요. 제가 여러 번 그 사람 다른 제 지인들이랑 마셔봤거든요. 거의 평이 좋아요. 이거 거의 평이 좋아요, 진짜로. 그래서 그 특히 이게 <clears throat> 바디감이 있고 되게 fruity하기 때문에 바디감이 있는 점은 남성분들도 되게 좋아하시고요. fruity한 점은 여성분들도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로 호불호가 진짜로 크게 없이 대부분 사람들이 좋아하는 와인이라 보셔도 진짜 무방합니다. 그래서 해산물 드실 땐 안 돼. 해산물, 뭐 스시, 회 이런 건 안 돼요. 뭐 갑각류 이런 건 안 됩니다. 그런 거랑 이런 바디감 있는 레드 와인이랑은 진짜 안 맞아요. 네, 진짜 안 맞아요. 정말 궁금하시면 <clears throat> 마른 멸치를 이 레드 와인이랑 드시면 돼요. 이런 거랑 full body 레드 와인이랑. 그래서 full body 레드 와인 드시고 마른 멸치를 입에 넣으면 비린내가 <laughs> 얼마나 올라오나 한번 해보시면, 네, 왜 레드 와인을 해산물이랑 먹으면 안 좋다라고 하시는지 바로 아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해산물을 제외한 고기류, 뭐 파스타류, 아니면 그 외에 뭐 중국 음식, 기타 등등 다 잘 어울려요. 다 잘 어울려. 그래서 얘는 정말 3만원대, 비싸지도 않죠. 사실 와인을 3만원대가 비싸다고 하시면 와인 라이프를 즐기시기가 참 험난하실 수 있어요. 맨날 그 뭐 만원대 와인만 드시려면. 그래서 3만원대 이 정도 마시면 진짜 와, thank you 하고 드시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네. 혼술아재의 술 읽어주는 남자 추천 와인편. 오늘은 리오하 지역의 luiscanas라는, 네, 와이너리에서 만든 크리엔자급 2014년 빈티지 tempranllio 95%, 가르나차 5%인 바로 이 와인을 읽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